절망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는 희망, 역대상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이천오 년 이스라엘의 한 식물학자가 이천 년 묵은 씨앗 하나를 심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마사다 요새 발굴 현장에서 발견된 고대 대추야자 씨앗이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놀랍게도 그 메마른 씨앗에서 싹이 트고 줄기가 자라났습니다. 사람들은 이 나무의 성경 속 가장 오래 산 인물의 이름을 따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수천 년의 시간, 전쟁과 파괴, 뜨거운 열기를 견디고 죽은 듯 보였던 씨앗 안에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펼친 역대상 삼 장의 족보가 바로 이 므두셀라 나무와 같습니다. 역대상 삼 장은 오직 한 사람, 다윗의 가문에 집중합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다윗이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이 나오고 십 절부터는 솔로몬을 시작으로 남유다 왕들의 이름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포로로 잡혀간 이후의 자손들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명단이 우리에게 주는 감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생존과 보존입니다. 본문 중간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왕들의 이름이 지나갑니다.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그리고 요시야와 시드기야까지. 이 왕들의 역사는 사실 실패의 역사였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 처참하게 멸망당했습니다. 왕궁은 불탔고 왕족들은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다윗 왕조는 완전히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대한 나무가 베어져 그루터기만 남은 황무지 같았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을 보십시오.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이라며 족보가 멈추지 않고 이어집니다. 나라가 망하고 땅을 잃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언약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바벨론의 감옥 속에서도 포로 생활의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씨앗을 보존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구 절에 스룹바벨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스룹바벨이 누구입니까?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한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것 같았던 다윗의 족보에서 다시 싹을 틔우시고 성전 회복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 족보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이 계보가 결국 누구에게로 향하고 있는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은 이 명단을 그대로 인용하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선포합니다. 역대상 삼 장의 수많은 이름은 단순히 옛날 왕들의 명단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을 닦은 언약의 통로였습니다. 왕들이 범죄하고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류 구원이라는 거대한 뜻을 이루기 위해 그 핏줄을 끊지 않고 지켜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때로는 역대상 삼 장의 포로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실패가 반복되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고 내 인생의 등불이 꺼진 것처럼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건 아닐까? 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겨울 땅 속에 묻힌 씨앗을 지키듯 고난 중에 있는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다윗의 후손들이 잘나서 족보가 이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넘어지고 깨졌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그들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비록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메마른 이름들의 나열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이천 년 된 씨앗에서 싹이 나듯 여러분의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소망의 싹을 틔우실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 끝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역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을 붙드십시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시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다윗의 왕가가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는 절망 속에서도 언약의 등불을 끄지 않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실패한 것 같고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은 결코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사오니 그 약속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게 하옵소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주님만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